여러분은 한국 서버를 하십니까? 혹은 아시아 서버를 하십니까? 요즘 일하기에는 몇 년 전부터 꽤나 많은 프로나 유튜버 분들이 아시아 서버로 이민을 갔습니다. 해외에 더 다양한 프로 선수들과 게임 해보고 싶다, 방송 저격이 너무 많다 등 천상위권 유저들부터 대거 이동을 했죠. 그래서 오늘 본론이 무엇이냐? 오랫동안 아섭에서 플레이해온 광물의 입장으로 아시아 서버가 어떤지, 무엇이 좋고 무엇이 안 좋은지 여러분들과 같은 시선으로 일반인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한 건 핑이겠죠. 하지만 아섭에는 핑 말고도 여러가지 한섭과 다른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오늘 대표적으로 알아볼 거는 핑과 더불어 평균 실력, 스킨 가격, 인성으로 나누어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서버별로 실력, 인성, 플레이 스타일이 전부 다르니 대표적으로 도쿄, 홍콩, 싱가포르 세 가지로 나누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핑부터 간단하게 말하고 가죠. 아섭에서 핑은 도쿄는 약 45에서 50, 홍콩은 약 50 중후반, 싱가포르는 약 60대가 나옵니다. 일단 핑 차이는 여러분이 높은 주사율의 모니터나 감각이 뛰어난 것이 아니면 도쿄나 홍콩은 금방 적응됩니다. 하지만 싱가포르는 조금씩 상대가 안 맞거나 탄이 말리는 기분이 자주 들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전 한섭에서도 저러더라고요. 한섭에도 핑 차이가 있. 그 다음은 평균 실력을 알아보죠. 개인적으로 한섭과 비교해보자면 플레부터는 에임이 뒤지게 좋은 애들이 꽤 있습니다. 골드 이하로는 그냥 사람 취급 못 해줄 애들이 많긴 합니다. 에임으로만 보면 아섭이 플레부터는 훨씬 좋아요. 하지만 이 아부실골 놈들은 개인적으로 한섭 애들이 뭐라도 아는 게 좀 있어서 괜찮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여기 애들이 진짜 평균적으로 다이아 초반까지는 대가리를 못, 진짜 그냥 에임이 뒤지게 좋은 애들은 좀 있어도 진짜 똑똑하게 플레이하는 건 거의 못 본 것 같습니다. 그러니 저 티어는 에임으로 패시고 플레부터는 머리 잘 굴리면서 발로에 시간을 쏟으면 무조건 풀다까지는 할만합니다. 그런데 왜 전 아직 브론즈냐고요? 안 닥쳐? 번외로 플레이 스타일 역시 한번 알아보죠. 먼저 도쿄는 좀 매우 매우 느리게 느리게 플레이하며 보통 1선은 드론 취급을 당합니다. 먼저 질러주는 유기될 때가 빈번하고요. 그래서 평소에 템포 느린 플레이를 좋아하고 도구 유저면 도쿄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홍콩 친구들은 피크 속도는 한국인들과 비슷하여 레이나 피닉스 같은 친구들을 칼pick 받고 lurking을 돌거나 그냥 baiting을 자주 하는 플레이가 빈번합니다. 그냥 빠르게 혼자 대꾸하는 친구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평소 피크 속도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속도로 피크을 하며 꼬라박는 플레이나 무한 lurking이 좋으면 홍콩을 추천드립니다. 싱가포르는 도쿄처럼 너무 느릿느릿하지 않게 적당히 잘 들어가고 홍콩처럼 너무 뜨겁지 않게 적절히 섞인 느낌입니다. 그래서 평범하게 핑이 크게 상관없다, 난 60ping이어도 잘 쏠 자신 있다, 어차피 40ping이어도 못 쏜, 그러면 도쿄랑 홍콩이 적절히 섞인 싱가포르 서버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은 스킨 가격인데요. 스킨 가격은 일본, 인도네시아, 싱가포르로 나누려 합니다. 이건 플레이 서버가 아니라 계정 생성 서버 기준입니다. 물론 더 넓은 범위로 만들 수 있지만 제가 해본 것들 중에 대표적인 세 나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한국을 중간에 껴 말하자면 약 2000VP에 싱가포르에서는 약 25,000원, 일본은 약 22,000원, 그리고 무려 인도네시아에서는 19,000원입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 한 서비 2000VP, 1975VP가 꽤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번에 발로란트가 VP 가격 인상에 걱정했지만 인도네시아는 그대로 둬서 여전히 저렴합니다.
전 2년째 꿀 빨고 있긴 해요.
마지막으로는 인성인데요. 이게 할 말이 많습니다. 일본인들은 대체로 착한 편인데요. 선 이니시를 걸거나 가끔 한국인 혐오하는 일본인들이 있긴 한데 대부분 착합니다. 근데 문제는 더럽게 못하면서 착해가지고 살짝 화병 걸릴 것 같은 친구들이 많습니다. 난 게임하면서 화내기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도쿄 서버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홍콩 서버는 일단 매우 toxic합니다. 아주 그냥 애들이 표독해요, 표독해. 응? 잼민이랑 여미새 없는 한섭급으로 toxic하니 조심하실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싱가포르는 되게 평범한 편입니다. 홍콩 서버의 toxic함 40%, 도쿄 서버의 온화함 60%가 적절히 섞인 잼민이랑 여미새 급식이 없는 한섭 정도의 성격입니다. 그래도 어딜 가나 개들은 있어요. 이제 한섭과 아섭의 부가 요소들을 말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혈흔은 전체적으로 어딜 가나 똑같고 시체도 있으니 한섭보단 현실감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언어의 장벽은 무시 못하는데요. 일본 서버는 영어는 못하는 친구들이 많이 일본어를 조금 구사가 가능하거나 저처럼 오타쿠 언어로 이제 우리가 계속 전진해 나가면 そこまでだ, 계속 죽으면 やれやれしょうがないな를 할 수 있으면 일본 서버를 추천드립니다. 홍콩 서버나 싱가포르 서버는 대체적으로 영어를 하는 편이니 영어를 기본적으로 조금만 구사하면 가도 좋습니다. 가서 fuck you만 하면 안 돼. 솔직히 요즘 한국인들이 많이 아서버로 넘어옵니다. 하지만 이 무개념들이 아섭이고 한국인도 한두 명인데 자꾸 현지인들은 이해도 잘 못하는 한국어를 계속하고 잼미들, 징징이들, 여미새들 자꾸 가서 민폐지 안 했으면 합니다. 진짜 볼 때마다 명존세 개세게. 한섭이든 아섭이든 기본 에티켓은 지키면서 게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반응이 좋으면 아섭 계정 만드는 법도 간단한 방법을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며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